문으로 들어가지만 나올 때는 시온의 대로와 같이 활짝 열린 그런 축복의 그 문을 열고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브엘세바의 삶은 자기를 버리는 헌신이 있어야 하기에 쉽지는 않습니다. 정말 헌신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바로 브엘세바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헌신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축복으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헌신한 삶과 헌신한 시간들이 다 잊혀지고 사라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 척박한 곳, 내 자리가 이렇게 척박하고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에 내가 헌신해봐야 뭐가 나올까? 뭐가 있을까? 뭐가 일어날까? 그런 생각이 아니라 그런 생각하지 말고 그곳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헌신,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그 믿음을 통해서 헌신의 삶을 살아가면 여러분이 앉은 그 자리가 브엘세바의 축복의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물질과 시간은 사라져도 내가 헌신한 삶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미래의 축복의 재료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먼 훗날에 여러분의 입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의 그, 그 입술을 통해서 간증하고 사람들에게 고백하고 사람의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이러한 신앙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그런 놀라운 신앙의 간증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느 산골에 삼형제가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신기한 보화가 하나씩 있었습니다. 첫째에게는 멀리 보는 망원경이 있었고요. 둘째에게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양탄자가 있었고요. 셋째 아들에게는 모든 병을 낫게 하는 사과 한 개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나라의 왕이 외동딸이 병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죽음을 앞에 두고 있을 때 누구든지 내 딸의 병을 고치면 사위로 삼고 왕위를 물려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방을 붙여놨습니다. 첫째가 망원경으로 멀리서 보고, 둘째가 가진 양탄자를 타고, 셋째가 가진 사과를 먹여 공주를 살려냈습니다. 이 세 사람이 다 공을 세워서 왕은 누구를 사위로 삼을지 고민하다가 망원경과 양탄자는 그대로 있지만 사과는 더 이상 없으니까 셋째가 가장 큰 희생을 했다라고 여기고 셋째를 사위로 삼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지혜로운 왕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혜의 원천입니다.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결국 가장 복된 자리는 헌신의 자리이고 가장 불행한 자리는 헌신이 없는 자리인 것입니다. 헌신의 결과물이 바로 나타나지 않을 수 있으나 헌신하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가장 적절한 때에 귀한 열매로 우리의 품에 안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길을 인도해 주실 거예요.
요즘 현대 사람들의 그 모든 생활과 믿음을 보면 믿음이 전통으로 변하면 안 돼요. 또 믿음이 편의로 변하면 더욱더 안 됩니다. 요새 편의를 위해서 종교 생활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종교라고 하는 열차를 타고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참 많아요. 왜, 그 무슨 말입니까? 신앙생활을 편안하게 하려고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전통에 묶어놓고 그 편의에 묶어놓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미 생활 가운데 너무너무 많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편하게 하면 신앙의 깊은 맛을 모릅니다. 여러분 보세요. 신앙생활 편하게 하는 사람들, 그저 예배만 드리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이야기 대화를 해보세요. 신앙의 깊이가 있던가요? 신앙 깊이 없습니다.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믿음을 통해서 헌신의 삶을 살아가면 여러분의 자리가 연약하고 빈약하고 그 정말 남이 알아주지 않는 자리지만 그 자리를 브엘세바의 축복으로 바뀌어지는 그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 신앙의 깊이를 통해서 내 대화가 달라지고 내 삶이 달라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설득하는 설득력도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브엘세바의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축복을 붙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과감히 편의의 옷을 벗어 던지고 더 깊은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항상 많이 취하고 즐기려고 하는 그 르호봇의 삶보다 많이 베풀고 헌신하려고 하는 르호봇의 축복의 삶을 추구함으로 인생의 샘의 근원이 마르지 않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전통적인 것을 좋아하고 편안함을 좋아하며 르호봇의 삶을 살기를 좋아했습니다. 이삭은 불안한 삶보다는 불편한 삶을 택했고 편안한 삶보다는 평안한 삶을 택하기로 결단을 내리고 르호봇에서 가나안 땅 최남단에 있는 브엘세바로 올라갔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로 하여금 브엘세바로 올라갈 수 있는 결단을 하게 하옵소서. 브엘세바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이요 자손이 번성하는 축복을 받으며 나의 인생에 샘이 마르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옵소서. 내가 있어야 할 곳, 내가 머물러야 할 곳을 온전히 깨닫고 감사하며 많이 베풀며 헌신을 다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지금 사랑하는 성도들이 앉아있는 자리는 황무하고 척박한 땅과 같은 자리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황무하고 척박한 그 자리를 샘이 마르지 않는 축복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브엘세바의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지금 성도들이 섬기며 헌신하는 일들이 힘들고 초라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그 자리가 힘들고 초라해도 상관없다 하고 다짐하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자기의 자리를 지키는 성도들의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샘 근원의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브엘세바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자손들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일어나셔서 찬양드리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정녕 전도 나가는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하리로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복음 전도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아가페 교회 함께 가시네. 정녕 전도하면서 밤낮 기뻐하는 것 예수 성령 함께함이라. 나는 죄에 빠져서 전도하지 못할 때 예수 십자가를 지고 오셨네. 우리 교회 오셔서 전도 능력 주시고 부흥의 길 열어주셨네. 열심히 전도해 할렐루야 영광 돌리세. 정녕 전도하면서 십자가를 지는 것 남은 고난 채움이로다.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분께 하시니 나는 전도 사명 완수하겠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정녕 전도해가면 주의 책임 임박하리라. 죽도록 충성해 함께 나가 전도합시다. 많은 사람 오는데 돌아오게 한다면 금과 같이 빛날 것이라. 전도받고 온 사람 성령 감동하셔서 영원 구원 주는 책임지신다. 내가 어디 갈 일은 정녕 전도함으로 주의 복음 듣게 하리라. 아멘. 죽도록 충성해 정녕으로 전도합시다. 추수할 것 많은데 일꾸심이 적으니 아가페 교회 형집되어 전도.